T를 실수인 상수라고 할 때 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x 마이너스 t에 대해서 방정식 f'x는 제로의 두 근을 알파 베타 라고 하자. 닫힌 구간 일, 삼에서 정의된 함수 지티는 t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절대치 더하기 t 마이너스 베타의 전체 절대치의 최대값을 large M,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할 때 small m의 제곱분의 large m의 제곱의 값을 구하여라. 자, 먼저 에프엑스가 어떤 형태인지를 살펴봐야 되죠. 에프엑스는 일단 근이 여기 일이 있고 여기 이가 있으며 t가 어디에 있는지는 정확하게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은 요 t를 우리가 만약에 요 위치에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런 형태를 띠고 있겠죠. 자, 이런 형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 거죠. 두 번째로는 이제 t가 어, 어느 위치에 있느냐면 또 요렇게 좀 잡아서 여기 일이 있고 여기 이가 있으면 t가 요 위치에서도 잡아볼 수 있죠. 그래서 요렇게 갈 수도 있는 거죠. T가. 세 번째로는 t가 여기 일, 이, 여기에 t를 잡아서 요렇게도 될 수 있을 겁니다. 그렇죠? 자, 이 세 가지 케이스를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되겠죠. 그럼 이 케이스에 대해서 각각에 대해서 이제 지티를 살펴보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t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 요것을 최대값, 최소값을 살펴볼 수 있는 거고요. 또 이 케이스도 살펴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요 케이스도 살펴볼 수 있는데 요 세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t 범위가 일에서 삼까지 범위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볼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이걸 가지고 구해보면 십이가 답이 나옵니다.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오늘은 하도록 하겠습니다.